팬들이 기다리는 행사장으로 선수들이 환호성을 받으며 입장합니다. 대전 하나시티즌 팬 쉰 명이 베트남 하노이 전지훈련을 떠난 선수들을 만나기 위해 한국에서부터 날아왔습니다. 선수단 열다섯 명이 한 명씩 테이블에 앉아 팬들과 함께 식사를 하며 평소 궁금했던 것도 물어보고 소소한 대화도 나눕니다. 하나시티즌이 프리시즌 기간 동안 팬들과 소통을 강화하고 볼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연 첫 해외 팬투어 현장입니다. 팬들은 베트남 현지 훈련장까지 방문해 훈련 모습을 참관하며 새 시즌을 준비하는 선수들에게 열띤 응원을 보냈습니다. 아들과 남편, 친정어머니까지 일가족이 함께 베트남을 찾은 팬은 선수들과 나눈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에 감격했습니다.
너무 좋아하는 선수들하고 식사도 하고 이렇게 실제로 훈련하는 것도 보고 또 우리 아들의 꿈을 또 어, 위해서 실제로 좀 보게 된 게 잊지 못할 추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해외 전지훈련장까지 와준 팬들과 보낸 소중한 하루에 하나시티즌 선수들도 더욱 힘을 내 훈련에 임했습니다.
해외에서 팬들이 와주시는 경험을 처음 했고 또 그만큼 저희 팬분들이 저희 팀에 대한 애정도 높으시고 저희 선수들을 응원해주시는 마음도 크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돼서 더 열심히 올 시즌 준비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대전 하나시티즌은 프리시즌 기간에도 팬들에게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가까이에서 소통하며 함께 소중한 추억을 만들었습니다.